빌레몬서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힌 자라고 소개하면서 이 빌레몬서 자유의 대헌장과도 같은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힌 자가 어떻게 자유하게 하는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가라고 했을 때에 이게 바로 진정한 자유를 갈망하는 그러한 믿음의 표현이죠. 그래서 이 브레이브 하트라는 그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예전에 그 잉글랜드의 핍박을 받는 스코틀랜드의 독립을 위해서 싸우던 그 윌리엄 윌리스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인데, 그 주인공이 그 독립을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싸우다 결국은 잡혀서 이제 사형당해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에 그가 마지막으로 죽기 직전에 외친 말이 프리덤, 자유라고 외치면서 그렇게 죽는 그런 이 감동적이고 긴 장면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러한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것은 내가 자유를 소망한다고 해서 또한 자유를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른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이미 해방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된 진정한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 자유를 이제 놓치지 않고 붙잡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히는 그러한 것도 감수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브레이브 하트라는 그 영화에서 윌리엄 윌리스라는 사람은 사실은 자유를 꼭 얻는다는 보장이 없었고 또 표면적으로 보면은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자유가 확실하게 얻을 수 없지만 그 자유가 없이는 사는 것이 사는 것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유를 얻을 수 있든 얻을 수 없든 그 자유를 향한 갈망 가운데에서 또한 분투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인생에 또한 완전한 자유를 얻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또 자유를 갈구하면서 사는 삶. 그래서 그 자체가 또 진정 자유로운 삶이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유를 갈망하면서 자유를 위해서 투쟁하면서 사는 그 삶 자체가 자유로운 삶이라면은 이제 확실하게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정한 자유가 단순히 육신의 어떤 그러한 눈에 보이는 세상의 나라의 그러한 독립의 그러한 이 땅에서 사는 자유를 넘어서 죽음에서까지 자유할 수 있다라면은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힌 자가 되는 것은 진정 자유로운 삶인 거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에게는 그러한 진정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는 그 자유의 은혜와 평강에 대한 소망이 있었고 또 믿음의 확신이 있었고 뿐만 아니라 이미 그것을 누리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로마 제국의 이 그를 감옥에 가두는 그런 위협 앞에서도 당당하게 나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힌 자가 되었다. 스스로 그렇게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사람으로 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게 이제 사도 바울에게 주어진 믿음의 담대한 확신에서 나오는 용기죠. 그래서 그 영화에서 브레이브 하트라는 말 자체가 브레이브, 용감한, 용감한 심장, 용감한 마음이라는 뜻인데, 사도 바울이야 말로 진정으로 용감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그에게는 진정한 영원한 생명, 그 누구도 죽일 수 없는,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과 사랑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는 또한 빌레몬과 함께 오네시모를 자유하게 하는 그러한 자리에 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3절에서 이 은혜와 평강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인데, 이 은혜와 평강은 우리가 지금까지 나눈 것처럼 바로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 주어지는 사랑의 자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그래서 사랑의 자유를 주는 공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오네시모는 로마 제국이라는 그 시공간의 안에서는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가 없었지만, 이제 바울과 빌레몬의 그러한 교회의 안에서는 이제 그는 자유하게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1절, 2절에서 보면은 이제 여러 인물이 등장하죠. 사도 바울 자신을 소개하면서 동시에 또한 이 형제 디모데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여기서 디모데에 대해서도 그냥 디모데라고 하지 않고 형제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또한 이제 빌레몬에 대해서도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라고 이야기하고, 2절에서 이제 압비아에 대해서는 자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아킵보에 대해서는 우리와 함께 병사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빌레몬에 있는 또 교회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빌레몬에 있는 교회란 게 말하면 빌레몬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입니다. 빌레몬의 가정에서 모이는 교회. 그래서 이거 단순히 빌레몬 집에서 모이는 가정교회라고 할 때 그것이 단순히 어떤 빌레몬의 가정뿐만 아니라 빌레몬의 그 집에서 함께 모이는 모든 교회가 사실은 이제 가족 공동체죠. 그래서 내 집이라고 이야기 있는 교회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내 집에 있는 교회, 빌레몬의 집에 있는 교회는 결국 하나님 아버지의 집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집이죠. 그게 바로 이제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교회에서 성도들을 향해서 와의 관계는 그래서 1차적으로 보면은 이제 형제, 자매이고, 그 1절, 2절에서 등장하는 명칭들을 보면은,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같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이기 때문에 형제, 자매죠. 그래서 3절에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했어요. 말 그대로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니까 다 이제 형제, 자매죠.
그리고 또한 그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은혜와 평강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자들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사랑받는 자. 그래서 1절에 보시면은 빌레몬에 대해서 우리 그냥 사랑을 받는 자라고 하지 않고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 그러니까 성도들은 바로 다른 성도들의 형제 자매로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자이기 때문에 또한 다른 성도들의 사랑을 받는 자. 그래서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죠. 이게 이제 성도의 정체성입니다. 이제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뿐만 아니라 이제 함께 하나님의 그 은혜와 평강을 이루어가는 그 일을 하는 이제 동역자가 되는 거죠. 동역자. 그래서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또 몸으로서, 한 몸으로서 이기 때문에 몸이 어떤 일을 할 때에는 예를 들면은 뭐 손이 일을 할 때 손만 일합니까? 다 다른 몸도 거기에 협력하죠. 같이 동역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은 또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사랑하는 말 그대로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로서 또 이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함께하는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제 말 그대로 우리와 함께 병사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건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전우죠. 같이 싸우는 전우. 이제 앞에 브레이브 하트에서도 이제 그 독립을 위해서 같이 싸우는 전우들이 있었던 것처럼 이제 말 그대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에게서 다스리는 그 주님의 뒤를 따라서 주님의 십자가 군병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싸우는 그러한 전우가 됐다. 이거 전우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일을 그냥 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이루고자 하는 일의 목적을 위해서 뭐 나라를 지킨다거나 또 이런 일들을 위해서 말 그대로 목숨을 걸고 같이 일을 하는 거죠. 이것은 말 그대로 같이 이렇게 모든 고난과 심지어 목숨을 걸고 함께하는 이제 대의명분이 있는 것이 바로 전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셨는데, 바로 그것처럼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일에 같이 동역자가 되는데, 그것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함께 그 영적인 전쟁에 있어서 하나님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 영적인 전쟁에 있어서 같이 싸우는 이제 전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병사되었다라고 할 때, 전우라고 할 때 사실 이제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실 우리를 위한 싸우시는 그러한 우리의 전우가 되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묶이시고 매이시고 그렇게 붙잡히셨는데 쓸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셨. 예수님 말 그대로 우리 대신 죽으신, 그래서 그러한 우리의 진정한 전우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자유를 위해서, 우리의 진정한 자유를 위해서 예수님 목숨을 걸고 싸우신 분이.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그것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님께서 나의 자유를 위해서, 나의 구원을 위해서, 내 나라가 될 진정한 내 나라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우셨으니 나도 이제 주님과 함께 내가 목숨 걸고 싸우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또 전우가 되겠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힌 자 되었다라는 말은 결국은 이 형제, 자매, 그리고 사랑을 받는 자, 동역자. 그래서 마지막에 결국 우리와 함께 병사되었다, 전우되었다. 전우라는 말로가 이렇게 수미 쌍관을 이루는 것이죠. 여기 이 말을 통해서 사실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바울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힌 것처럼 바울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자유와 평안과 그 의와 사랑과 진리와 정의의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가는 데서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같이 싸우는 이 모두가 함께 병사된 전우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바울뿐만 아니라 디모데, 그리고 빌레몬, 아비아, 그리고 아킵보, 그리고 그 빌레몬에 있는 모든 교회가 다 뭐예요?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 예수에게 매인 자고, 그렇게 그리스도 예수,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주님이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한 형제 자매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 그대로 피를 나눈 한 형제 자매가 되었고, 그래서 이제 서로 사랑하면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 일에 있어서 동역하면서 같이 그 영적인 전쟁을 싸워가는 그러한 공동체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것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함께 바로 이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자유와 평안과 그 사랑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같이 서로 사랑하면서 힘을 합쳐서 그 일을 목숨을 걸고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이제 사실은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단순한 인사말이 아니라 바로 그러한 같이 이러한 일에 우리가 함께 전으로서 같이 동역하자 라고 그렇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자, 그렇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사랑의 자유로 충만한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같이 함께 하자. 그래서 그 일의 하나로서 바로 오네시모를 바로 우리의 사랑받는 이제 형제로서 우리가 대하고, 그리고 그가 또한 우리의 하나님 바울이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그 선교의 사역에 동역하도록 우리가 또한 협력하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 같이 위해서 싸우는 전으로서 우리가 이 오네시모를 그렇게 만들자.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도 이 거룩한 주의 날에 주님 앞에 우리가 빌레몬의 집에서 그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 또 함께 모여서 예배하듯이 오늘도 우리가 이 주님 앞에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 이제 사도 바울처럼 또한 이 모든 사람들처럼 우리도 바로 사랑의 자유로 충만한 진정한 평화를, 죄와 사망의 자유하는 진정한 생명의 평안을 주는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평강을 주는 은혜와 평강을 주는 바로 그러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형제 자매 또한 동역자 전우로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또 주님의 나라를 예배하면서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